이 암석은 화강암과 유문암, 화강편마암입니다. 화강암과 유문암은 철과 마그네슘이 적은 밝은 색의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화성암인데요. 화강암은 땅속에서 천천히 식어 결정이 큰 심성암이고, 유문암은 땅 밖에서 빠르게 식어 결정이 작은 화산암이죠. 따라서 이 두 암석은 그 구성 물질, 즉 광물의 종류가 거의 같습니다. 밝은 광물의 대표격인 석영과 장석, 그리고 어두운 광물 중에서 흑운모가 포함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유문암은 화강암의 화산암 버전이고 화강암은 유문암의 심성암 버전이다. 화강암에는 석영과 장석이 많이 들어있다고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화강암으로 분류되는 암석이라도 석영이 많을수록 흰색으로 보이고 장석이 많을수록 분홍색으로 보입니다. 또한 화강암은 한반도에 많기 때문에 건축물이나 조각에 흔하게 쓰이는데요. 유럽에서는 희귀하기 때문에 수입을 해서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울에 있는 북한산이 바로 거대한 화강암 덩어리죠. 화강편마암은 화강암이 변성작용을 받아 만들어진 변성암인데요. 화강암이나 유문암과 마찬가지로 그 성분은 석영, 장석, 흑운모이지만 변성암의 특징적인 줄무늬인 염리가 발달했다는 것 보이시나요? 검은색으로 보이는 줄무늬는 흑운모가 눌려서 만들어진 염리이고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석영과 장석 또한 길쭉하게 눌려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암석은 현무암과 발리암입니다. 현무암과 발리암은 철과 마그네슘이 많은 어두운 색의 마그마가 식어서 만들어진 화성암인데요. 현무암은 땅 밖에서 빠르게 식어 결정이 작은 화산암이고, 발리암은 땅속에서 천천히 식어 결정이 큰 심성암이죠. 따라서 이 두 암석은 그 구성물질, 즉 광물의 종류가 같습니다. 어두운 광물 중에서 휘석, 그리고 지각에서 가장 흔한 광물인 장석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발리암은 현무암의 심성암 버전이고 현무암은 발리암의 화산암 버전이다. 또한 현무암의 특징 중 하나는 수없이 많은 구멍인데요. 이 구멍은 땅 바깥에서 화산가스가 기포를 만들며 빠져나간 구멍이라고 해서 기공이라고 부릅니다. 또한 제주도는 섬 자체가 거대한 현무암 덩어리입니다. 그렇다면 그 지하는 어떨까요? 당연히 발리암 덩어리가 있겠죠. 이 발리암에 반짝거리는 성분이 보이시나요? 이 성분은 사실 현무암에도 있는데요. 반짝거리는 성분의 결정 크기가 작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암석은 역암, 응회암, 이암입니다. 세 암석은 모두 퇴적암이고 이름 안에서 그 퇴적물의 종류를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역암의 역은 자갈역자, 응회암은 엉길응자와 회색, 잿빛할 때의 제회자, 이암의 이는 진흙 리자를 쓰죠. 따라서 역암은 자갈이, 응회암은 화산재가, 이암은 진흙이 속성작용을 받아 만들어진 퇴적암이라는 것을 이름만 보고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역암의 특징은 자갈이 쌓여 만들어졌기 때문에 큰 돌덩어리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크기가 큰 돌덩어리는 자갈 역자를 써서 역이라고 부릅니다. 한편 자갈과 자갈 사이를 채우고 있는 물질은 기질이라고 부르죠. 카레에 비유하면 역은 당근과 감자 같은 덩어리이고 기질은 카레 국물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응회암은 화산재가 엉겨 만들어진 퇴적암입니다. 이 화산재는 아주 빠르게 식기 때문에 공기가 빠져나간 흔적도 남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응회암은 이렇게 미세한 구멍이 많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많은 특징은 마늘 다자에 구멍 공자를 써서 다공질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또 응회암은 화산섬인 제주도에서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암은 진흙이 쌓여 만들어진 암석이기 때문에 입자가 고와서 굉장히 부드럽고 가볍다는 특징을 갖습니다. 또 쉽게 부서지기도 하죠. 이암은 성분에 따라 밝은 색일 수도 어두운 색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암은 비교적 밝은 색을 띠네요.
이 암석은 사암과 규암입니다. 사암은 모래 사자를 써서 그 이름에서 퇴적물의 종류를 유추해낼 수 있는 퇴적암입니다. 규암은 사암이 열과 압력을 받아 변성작용을 받은 변성암이죠. 사암을 이루고 있는 모래는 사실 석영이라는 광물이고 이 석영이라는 광물은 규소가 주성분인데요. 규암의 이름 또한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석영은 풍화에 강합니다. 잘 부셔지거나 분해되지 않아서 풍화 침식이 활발한 해안가에 가장 마지막에 남는 퇴적물이 바로 모래인 것이죠. 이렇게 까끌까끌한 모래는 사암의 질감에서도 잘 나타나는데요. 사암이 열과 압력을 받는 동안 이 모래 입자들이 서로 뭉치고 달라붙으면서 단단해지고 매끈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규암은 사암과 같은 모래 성분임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매끈매끈해질 수 있는 것이죠.
이 암석의 이름은 셰일입니다. 진흙이 쌓여 층을 이루며 만들어진 퇴적암이죠. 이 퇴적암은 열과 압력을 받게 되면, 즉 변성작용을 받게 되면 얼마나 변성작용을 받았느냐에 따라 점판암, 편암, 편마암으로 변하는데요. 먼저 가장 적게 변성작용을 받았을 때에는 점판암이 됩니다. 점토로 된 넓은 판 모양 암석의 줄임말이죠. 점판암이 되는 것보다 더욱 변성작용을 받으면 편암이 됩니다. 셰일과 점판암일 때에는 회색으로 보이던 암석이 흰색과 검은색 성분으로 구분되어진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암석이 열과 압력을 크게 받으면 같은 성분끼리 뭉치려고 하는 성질 때문에 흰색 성분은 흰색 성분끼리, 검은색 성분은 검은색 성분끼리 뭉치다가 점점 크기가 커져서 결국에는 편암처럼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편암보다 더 큰 변성작용을 받게 되면 편마암이 되는데요. 편마암의 가장 큰 구조는 뚜렷한 염리입니다. 이 줄무늬를 염리라고 하는데요. 흰색 성분과 검은색 성분이 뭉치고 뭉쳐서 알갱이 크기를 벗어나게 되어 더욱 크게 뭉치면 이렇게 줄무늬 형태로 뭉쳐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편암과 편마암은 우리 한반도에서 가장 흔한 암석 종류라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암석은 석회암과 대리암입니다. 석회암은 탄산칼슘, 즉 방해석이 퇴적되어 만들어진 퇴적암이고, 대리암은 석회암이 열과 압력을 받아 변성되어 만들어진 변성암이죠. 이 두 암석은 모두 탄산칼슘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염산과 활발하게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기체를 발생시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탄산칼슘은 달걀 껍데기와 조개 껍데기의 주성분이기도 한데요. 조개 껍데기가 물에 녹은 후 굳어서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석회암은 시멘트의 주 원료이기도 하죠. 석회암은 석회동굴을 이루고 있는 주성분입니다. 동굴의 천장에서부터 고드름처럼 만들어지는 종유석, 동굴의 바닥에서 죽순처럼 자라나는 석순, 종유석과 석순이 만나 만들어지는 돌기둥인 석주가 바로 이 석회암으로 이루어진 것이죠. 대리암은 중국의 대리 지역에서 많이 나온다고 해서 이름 붙여졌는데요. 불순물의 종류에 따라 회색, 검은색, 자주색, 녹색 등 다양한 색을 띱니다. 탄산칼슘 성분이 많을수록 흰색을 띠는데요. 가장 순수한 대리암은 흰색 대리암이라는 것이죠.
지금까지.
지금까지
지금까지
지금까지.
지금까지 과학교사 K였습니다.
과학교사 K였습니다.